지원 안 해도 어째도 데리고 갈 거니까 안 하고 지금 참 외국으로 도망 못 가는 이상은 빠질 길이 없었는데.
전장이 완전히 그때 마지막 판이라. 끝나기만 남자를 모조리 보내야 될 판이라. 끝나놓은 게나 그 사람들로 전장 보내기 위해서 우리를 모집해 가서 그 공장 앞에 세웠는 기라.
요만한 구수에 가서 이러고 딱 전기 붙이고 고개 가지고 기대고 파요. 기대고 막 파, 파자채. 아이고, 싱해? 싱해?
하나도 안 죽어. 부대 안에 있는데 그 여자들이 그래. 이거, 이거 말이야. 열 개만 먹으면 죽는다. 열 개면 열다섯 개 먹었는데 안 죽어.
잡혀서 들어있는데 이렇게 매달려서 오줌도 그대로 싸고 똥도 그대로 싸고 밥도 주면 밥도 그대로 먹고 어. 난 정신이 있으니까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오더에서 남이 죽든 살든 그냥 먹는 거예요.
휘 던져서 단가에다 뜸어서 갖다 집어넣고 함쪽에서는 판나 나팔만 불어. 사람 하나 죽어도 나팔, 열 불어도 나팔, 테테테테테테테 그 슬픈 나팔을 불어. 참 전쟁할 것 아니에요. 참 비참해요.